자, 39번 가보겠습니다. 다음 글에 밑줄 친 부분 중 어법상 틀린 것은 The foreign destinations are exotic paradise. 보신 것처럼 자, 이국적인 어떤 목적지, 다른 나라는 것은 exotic, 이국적인 어떤 천국입니다. 그리고 콤마가 나왔으니까 우리는 머릿속에 떠오르는 게 지금 뭐가 떠오릅니까? 당연히 이 녀석을 갖다가 뭔가 꾸며주려고 하겠죠. 그러면 여기서는 보니까 형용사 형태로 나오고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unspoiled, 그 다음에 idyllic and full of snorkel charm. 자, 파라다이스라는 것은 어떤 의미인지 동격이라 할 수도 있고요. 콤마가 동격의 콤마라고 볼 수도 있고 여기에 뭐가 생략돼 있어? 당연히 that, 그 다음에 파라다이스에 s가 붙었으니까 that are가 생략됐다 볼 수도 있겠죠. Anything's okay다. 그래서 때묻지 않은 목가적인, 목가적이라는 건 전원적인 뜻이죠. 자연적이고 그 다음에 어떤 지역의 어떤 매력으로 가득 차 있다는 거죠. But many of the world's resorts are struggling to cope with. 그런데 많은 지금 뭐다? 전 세계 리조트, 리조트는 휴양지겠죠. 휴양지들이 the relentless wave of tourists, 관광객들의 어떤 끊임없는 물결이라는 건 엄청난 많은 사람들을 갖다가 뭐죠? 이렇게 대체, 다루기 위해서 애쓰고 있다는 거죠. 자, 콤마가 나오고 who가 나왔으니까 관계대명사 같아요. 관계대명사면은 머릿속에 떠오르는 건 뭐예요? 일단 이 녀석을 the demand에다가 s가 붙었다는 것은 만약에 동사로 보면은 선행사가 일단 뭐가 돼야 한다는 거야? 복수가 돼야 한다는 거죠. Who니까 당연히 뭐죠? 사람일 거 아니에요. 그런데 여기서 보니까 뭐예요? The tourist에 일단 s가 붙었으니까 동사가 나왔으면 demand s가 없었을 건데 이렇게 돼 있는 상황이고 뒤를 한번 읽어봅시다. Demands for more swimming pools and the golf course are sucking them dry. 자, 여기서 보니까 동사는 보이네요. 여기보다 are sucking이라고 동사는 보여요. 그러면 여기가 suck이란 동사가 지금 뭐다? 뭐뭇을 빨아들이라는 오형식으로 쓰인 것 같고요. 여기 them이 O가 되고 여기에 뭐다? OC가 되겠죠. dry라는 것은 형용사로 쓰였겠죠. 건조한. 빨아들여, 물을 다 빨아들여서 건조해진다는 뜻이 되겠죠. 그러면 여기 있는 문장은 지금 어떤 상태라는 거야? 완전한 상태다. 아, 그러니까 그 관광객들의 요구란 뜻이겠네요. 그래서 여기는 소유격 관계대명사 뭐가 돼야 한다? whose가 돼야 한다가 될 수밖에 없죠. 그래서 답은 뭐로 가야 돼요? 2번이 이렇게 whose로 바꿔줘야 되는 것 같아요. 자, 그러면 자, 수영장이라든가 그다음 골프 코스에 대한 어떤 요구사항이 수요란 뜻이겠죠. 수요가 결국은 그 리조트를 갖다가 건조하게 만들 정도로 물을 다 빨아들인다는 거죠.
Tourists in Africa will be taking shower. 자, 아프리카에 있는 관광객들은 자, 샤워를 할 거고 and 무슨 구조? 병렬 구조겠죠. 그리고 나서 자, will see the local woman. 자, see를 보는 순간에 무슨 느낌이 옵니까? 오형식 무슨 동사? 지각동사 느낌이 오겠죠. 그래서 해석을 하게 되면 어떻게 돼요? 그렇죠. 그 지역의 어떤 여자가 carrying a pot of water on her head. 그녀의 머리에 물동이를 갖다가 이고 있는 것, 운반하고 있는 걸 보겠죠. 그러면 여기서 지금 3번이라는 것은 보시는 것처럼 뭐죠? 여자가 이 행위를 하니까 오형식 지각동사니까 ing 형태가 맞습니까? 맞죠? 맞습니다. 라고 says the director of a charity. 자선단체의 어떤 감독관이 말하는 거죠. 이 자선단체를 설명하고 있는 것 같아요. Which를 보는 순간에 느낌이 어떤 느낌이에요? 앞에 있는 선행사가 감독관은 아니겠죠. 그럼 자선이라는 게 어떤 자선인가 설명하겠죠. 보면 The campaigns for most responsible approach to travel. 이 자선체는 뭡니까? 어떤 여행에 대한 보다 책임 있는 어떤 접근 방식으로 이렇게 운동을 하고 있는 자선단체겠죠. Sometimes, 때때로요. You'll see the village with a single tap. 당신은 뭘 볼 거냐면 이렇게 다 하나의 수도꼭지만 가지고 있는 어떤 마을을 보게 될 거라는 거죠. 여기 see는 몇 형식으로 쓰였다? 당연히 3형식으로 쓰였다고 해야겠죠. 언제 보게 되냐면 The when each hotel has taps. 각각의 호텔, which는 단수 취급하니까 호텔 s가 안 붙어야겠죠. 그래서 단수 동사 has가 나왔다는 것도 이해갈 거고, 각각의 호텔들은 뭘 가지고 있어요? 수도꼭지를 다 가지고 있죠. 그리고 showers in every room. 각 방마다 샤워기를 가지고 있을 때 뭐다? 하나만 가지고 있다네, 마을에서는. 자, on 18-hole golf course in a dry country. 이와 같은 건조한, 물을 다 써버렸으니까 건조하겠죠? 그 나라에서의 18홀 골프 코스는요, can consume as much water as the town of the 10,000 people. 자, 보니까 몇 명 정도 올까요? 보니까 엄청나게 많은 거겠죠? 자, 그래서 그 나라는요, consume은 소비하다 뜻이겠죠. 이 녀석이 V 값이고, 그 다음에 뭐를요? 보니까 이렇게 일시 백천만이죠. 1만 명의 사람, 도시에 1만 명의 사람만큼의 물을 갖다가 소비할 수 있다는 거죠. 여기서는 지금 뭐다? SS 원급 비교가 나왔으니까 물은 자, much가 나야겠죠? SS 원급을 쓴 거예요.
In the Caribbean. 자, 캐리비안에서는요, millions of people go without the pipe water. 자, 수많은 사람들이 뭐다? Piped water. 자, 파이프로 연결된 물이 수돗물이죠. 수돗물 없이 지낸다만. 수돗물 없이 지낸다는 거죠. 자, 여기서 끝났는데 나올 수 있는 게 during. During의 품사는 뭐예요? 그렇죠. 전치사죠. 전치사니까 뒤에 명사 덩어리가 나왔는 걸 봐야겠죠. 보니까 이런 데네요. The high tourist season. 자, 관광 성수기죠. 성수기 동안에는 뭐다? 수도물 없이 지내야만 한다는 거죠. As the springs was the pipe to hotel. 왜냐면 그 수돗물 샘물이라는 것들이 뭐죠? 호텔에 뭐죠? 아, 파이프들은 be동사 플러스 pp 수동태로 가야겠죠? 연결되어 있기 때문이라는 거죠. 그래서 답은 몇 번이었어요? 2번. 요게 뭐다? 소유격 관계 대명사예요.